안녕하세요. 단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몸에 병이 오면 어떻게 오는지 또 어떻게 가는지 참 신기한 일이 있어서 소개할까 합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십일 엄지 발가락 밑부분에 들깨 한 개가 들어갈 만큼 구멍이 났어요. 조금 이상했지만 계속 보니까 약간 징그럽게 보였어요. 그래서 옆에 어르신께 물었더니 티눈이 생기려고 그런다고 알려주었지요. 하지만 대처 방안은 알려주지 않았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 자리에 소금물이나 프로폴리스를 떨어뜨렸을 텐데 말입니다. 이 개월 정도가 지나서 그 자리는 아물면서 거꾸로 부풀어 올랐어요. 그래서 그 자리에 좋다는 쑥뜸, 티눈 연고, 성냥 태워 붙이기, 티눈 파스 등 다양하게 해도 제자리에서 좋아지는 기세가 보이지 않아 그냥 내버려 두었지요. 그리고 오 개월 후 잊고 지낸 지 오랜 시간인 것 같아 우연히 발가락을 보니 티눈이 말끔히 사라졌어요. 그동안 내가 한 것이라곤 단지 절하는 것뿐인데 보통 좋은 일을 해야 하고 공덕이 있어야 된다고 들었어요. 그 시대에는 티눈이 완전히 없어지기 힘들다고 들었거든요. 당시 절은 아침, 점심, 저녁, 식사 전 천오백 배를 했으니 하루에 사천오백 배를 한 셈이죠. 그리고 삼 년 후에는 바뀌어서 많은 절을 하지 않았어요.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절을 했으니까 그랬을지도 모릅니다. 혹여 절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도움이 되시기를 빕니다. 감사합니다.